나는 고양이다. 내 발과 윤기 나는 털, 뭘 해도 귀여운 나는 고양이다. 이상한 집사를 두고 사는 나는 나 또한 이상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곤 한다. 다른 고양이 친구들과 나는 조금 다른 것 같다. 나는 높은 곳을 싫어한다. 굳이 왜 올라가야 하나 싶다. 땅이 더 아늑하고 편한데 나는 지극히 편안함을 추구한다. 집사가 몇 번이고 이상한 높은 물건들을 구해왔지만 내 공간만 차지하고 짜증났다. 굳이 불편한 곳에서 불편한 자세로 위태롭고 싶지 않다. 나를 억지로 끼워 맞추기 싫다. 그래서인지 박스 또한 싫어한다. 고양이 친구들은 들어갈 집이나 방석을 사줘도 그 포장 박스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왜 그러지 싶다. 왜 인간들도 그렇고 고양이 친구들도 그렇고 이렇게 이상한가 싶다. 이상한 세상이다. 아니, 내가 가장 이상한 걸까? 하지만 인간들을 보면 딱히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. 인간들은 더 많이 힘들어하고 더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더 많이 죽어가는 것을 집사를 통해 보고 전해 듣는다. 집사는 무엇을 위해 사는지 스스로 아는지 모르겠다. 주인인 나를 위해 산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말인지. 나는 잘 살고 있으니 집사 스스로나 잘 살았으면 좋겠다. 나는 나를 위해 꽤 많이 노력한다. 부족함 없는 밥이 있지만 적당히 조절하며 먹는다. 보여줄 대상이라곤 집사밖에 없지만 항상 털과 몸을 정돈한다. 왜냐고 물어봤자 그게 사는 것 아니겠나 싶다. 스스로 건강하고 스스로에게 만족하며 살면 꽤 충만한 양생이다 싶다. 나는 항상 여유롭다. 내가 필요로 하는 것 이상 집사에게 요구하지 않는다. 뭐든 허겁지겁하거나 스스로의 그릇에 넘치게 무언가를 담으면 무너지고 망치기 마련인걸. 고양이인 나도 아는데 인간들은 왜 모르는 걸까? 고양이로 태어나길 잘했다. 고양이이길 잘했다. 너희도 고양이였으면 좋겠다.